너 개구리 잡고 있었지? 응? 내 개구리 몰아줄게. 아이, 못 찾겠다, 개구리. 못 찾겠다, 개구리, 개구리. 이런 노래도 있잖아, 그치? 나는 언제나 술래. 저 꼬랑지 저렇게 치면서 저, 저 뒤적거리는 게 사냥개들이 요런 행동을 많이 보이죠. 어? 개구리 어디 갔을까? 찾았나? 찾았나? 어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나 보다. 응, 아닌데. 어디 갔어, 개구리? 개구리 어디 갔어? 개구리 어디 갔지? 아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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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 있다. 앞에 있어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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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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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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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봐봐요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야, 찾아내는구나, 얘가. 그래, 거기 있어, 거기 있었어. 어, 여기다, 여기다. 그래, 거기, 거기 앞에, 머리 앞에, 머리 앞에, 머리 앞에 있잖아. 쟤네 머리 앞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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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물었다. 개구리가, 어, 그렇지, 움직였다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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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그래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물어, 물어. 쟤네 물어. 발로, 발로 지금 툭툭. 개구리가 죽은 척 하는데. 개구리가 죽은 척 한다, 야, 너, 너한테. 야, 어떻게 개구리 너한테 자, 잡히니? 뛰었다, 뛰었어. 아, 근데 그 앞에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꽤 큰데? 그래, 그래. 아니, 아니. 아, 아, 오른쪽 발, 오른쪽 발. 아니, 거기 아니야. 오른쪽 발. 이 냄새로, 냄새를 찾느라고. 개구리 냄새는 어떤 냄새일까? 오, 나왔다. 이쪽으로 나왔다. 오른쪽 발, 오른쪽 발. 너가 날 보고 세 시 방향으로, 세 시 방향으로 오십 센티미터 앞에. 세 시 방향으로 오십 센티미터 가. 그렇지. 그쪽 방향. 에헤이.
개구리 운명이 결정되는구나 이제 여기서. 아, 개구리와는 멀어졌네. 그 메뚜기야, 바보야. 덥잖아. 얼른 하고 에어컨 있는 데로 들어가자. 어휴, 두 시다 벌써. 아, 이렇게 놓치고 마는 건가? 야, 개구리 여기 있는데. 응, 이쪽이 어디 있어, 이쪽에. 개구리가 이 보색이 잘 돼 있어서. 응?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어? 어디 갔지? 못 찾겠다, 개구리, 개구리. 아냐, 언제나 술래. 어? 못 찾겠네. 어, 여기다. 여기 있잖아요. 그쵸. 제니 여기 있어. 제니 여기 있어. 개구리. 제니야. 일로 와, 일로 와. 제니, 제니 일로 와. 빨리 와. 제니 일로 와봐. 이리 와봐. 제니 일로 와. 여기 있잖아, 개구리. 자. 자, 개구리 열리, 자, 개구리 도망가. <laughs> 더워. 개구리는 얼른 풀숲으로 들어와야 살지. 개구라, 넌 얼른. 아이고. 물어, 물어? 들어왔다. 개구리 들어왔다. 넌 이제 못 잡아. 개구리 저기 있다. 난 알지. 어, 오른발, 오른발. 날도 더운데 왜, 왜 이래? 그치? 제니야. 날도 더운데 들어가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거기, 거기, 거기 좀. 아, 지나쳤다. 왼쪽 발 있는데. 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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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개구리 움직인다, 움직인다. 그렇지. 이야, 그냥 바로 주둥이 들어가는 거 좀 봐. 이야. 나왔다, 개구리 나왔다. 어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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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, 아유, 밟을 뻔했네. 아하이.
자, 이리 와, 가자. 제니 이리 와, 가자. 제니야 이리 와. 제니 이리 와. 들어와. 제니야 얼른 와. 제니 어서 와. 어휴, 근성이 좋은데. 와, 난 들어갈래요. 저는 더워. 개, 개구리 잡다 죽겠다. 어? 제니야, 개구리 잡다 죽겠어. 잡지마 이제 더운데. 응? 아이고 더워, 아이고 더워. 좀 쉬어. 에어컨 바람, 선풍기 바람 밑에서 쉬어. 한시도 가만히 안 있어. 한시도. 이놈 새끼 아주 그냥, 아유, 어떻게 이렇게 에너지가 펄펄 넘치나. 응? 한시도 가만히 안 있어.